문재인 대통령 초반 며칠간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저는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아요. 솔직한 말씀으로.
예.
무서워요.
무서워요?
예.
왜요?
너무 잘해서. <laughs>
<laughs> 저거 가지, 다시 가져와야 되는데.
어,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어, 이게 뭔가 이러고 있어요.
<laughs> 아, 이렇게 잘하면 안 되는데.
어, 아니, 뭐, 잘하는 건 대한민국에서 좋은 일이니까, 뭐, 이게 나쁜 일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고, 상당히 지금 당황들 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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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하고 있어요?
예.
예.
어, 잘하네. 거기다 제가 놀랬던 건 뭐냐면, 아니, 뭐, 젊은 참모들 청와대 비서실을 젊은 사람들로 포진을 시키고, 오히려 총리나 이런 경우는 경륜과, 어, 경험이 많은 사람들, 연로하신 이런 분들로 하고, 이것도 굉장히 저는 좋게 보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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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비서실장보다 민정수석이 더 나이가, 많, 민정수석이 아니라 정무수석이 나이가 더 많고, 예.
정무수석이나, 예. 그런 건 좋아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젊은 참모들하고 커피를 테이크아웃 잔에 들고 청와대 경내를 산책하는 이런 거는 참 우리 박근혜 대통령한테 그렇게 바랬지만 뭐 도저히 볼 수 없는 장면들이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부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 국민들이 그동안 소통에 목말라 있다가 이 굉장히 단비 같은, 가뭄의 단비 같은 그런 좋은 면이 있어서, 그리고 저 정도는 뭐 문재인 후보도 할 줄 알았다, 나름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
저 정도 하지 않겠냐.
예.
근데 제가 놀랬던 거는 사실 그 북한의 미사일 실험 있고 바로 엔에스씨 소집하고, 그다음에 임종석 실장한테 대충 얘기를 들었는데도 김관진 실장이 직접 와서 더 자세하게 보고해라 하고 굉장히 강경한 대북 메시지를 내보내는 거 보고 놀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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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놀랍지 않았는데, 저는.
아, 그래요? 근데 왜냐하면 보수들은 계속 그동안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관에 대해서 온갖 얘기들을 많이 했잖아요.
예. 예. 그럼 뭐, 북한 미사일 쐈는데 잘해. 그건 잘했어, 뭡니까? <laughs> 대통령이 당연히 단어, 근데 그거는 오히려 보수가 만든 프레임에 보수 스스로 빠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 어, 의외로 상당히 박수 받겠다 그런 생각하면서
예. 예. 저러면 안 되는데, 유승민 다음 기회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아, 그러면 이런 건 어떻습니까? 겨우, 최근에 나온 질문 중에, 아니, 그, 그 뉴스 중에 청와대 거울방 얘기 나왔어요.
아, 전 너무 놀랐어요. 호러 영화에 보면은 거울방들 나오지 않아요?
그래요.
완전히 뭐 제가 이게 공포 영화 같기도 하고 거울이 있으면 좀 무섭지 않나요?
저도 그게 뉴스가 좀 무서웠어요.
어, 좀, 아, 좀, 좀 약간의 그 뭐랄까 오싹한다 그럴까?
상상을 해보면. 그렇죠.
좀 오싹했어요. 아니, 그리고 왜 그러셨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저도 궁금한데 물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여쭤본 겁니다.
저도 몰라요.
가까이 계셨으니까.
아니, 뭐 그분 방에 가본 적이 없으니까.
거울을 자주 들여다보셨나요? 평, 평상시에도?
거울 보시는 거는 제가 뭐 잘 못, 그, 저야 뭐 이제 공식 석상에 나왔을 때만 보지.
아, 거울을, 거울을 다 본 다음에 나오셨나요?
예, 공식 석상에서야 거울 보지 않죠. 공식 석상에 계시는 것만 봤기 때문에.
이번 대선을 거치면서 정치적 영향력이나 또는, 어, 뭐 말씀하신 대로 지분이나 가장 많이 추락한 정치인 중에 한 사람이 김무성 전 대표예요. 제가 보기에는.
많은 분들이 그렇게들, 예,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바른정당 안에서도 그렇게 하고, 안에서도 그렇고. 예.
언론 기사나 그런 것도 그렇고.
자신의 계보는 또 다른 당에 가버렸고, 그 다른 당으로 간 것이 뭐, 미래를 위한 투자가 되거나 발판이 되기도 힘들게 대중적으로도 공격받고 있고, 본인은 이 당에 남아있는데 이 당에는 또 대주주였었었지만 지금은 대주주라고 할 수 없잖아요. 혼자 남았으니까.
실질적으로는 그런 편이죠.
네. 그래서 굉장히 외, 왜소해졌다. 영향력과 지위가. 그렇게 판단이 되는데 맞죠?
음, 이게 일반적인 저기 평가예요.
네. 그래서 일본에 가셨구나.
<laughs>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그 당대당 통합 얘기 이종구 의원이 주장하고 또 국민의당 내에서도 화답하는 사람 의원들 일부 있습니다. 그, 그 의원들끼리는 이런 얘기가 오갔다는 겁니까? 예전부터? 국민의당 일부 혹은 바른당 일부 내에서?
이종구 의원님 성격상 다른 당에 계신 분들하고 긴밀한 협의를 하고 그러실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본인 생각 아니신가 싶어요.
그 협의 없이 그냥 그런 말을 지금 할까요? 타이밍상?
어, 이제 뭐 보면은 원내대표 주승용 전 원내대표죠. 이제는 새 원내대표가 뽑혔으니까 주승용 원내대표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네. 없다고.
예. 그랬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종구 의원님이 아주 그냥 한 달 전부터 계속 하고 계시던 얘기죠. 심지어 뭐 국민의당, 바른정당, 거기다 심지어 자유한국당에 있는 비박들까지 합해서 한 백 인 지지선언을 해야 된다.
그렇죠. 네.
그때는 안철수 후보 지지선언을 해야 된다는데 그때는 대선 전이잖아요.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대선 기간이잖아요.
예.
다른 당 대선 후보를 지지선언을 여러 당이 모여서 한다는 게 이게 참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말씀을 막 하시고 그랬죠.
예. 안철수 전 후보에 대한 어떤 호감도가 굉장히 높은가 봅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이해해야 되나요? 아니면
뭐 다른 해석들도 있죠.
어떤 해석들이 있습니까?
이제 왜냐하면 호남, 지금 이제 대선 결과를 보니까 호남에서도 그렇게 선전하지 못했다, 국민의당이.
예. 예. 예.
이런 결과가 나왔지만 그 대선 전까지만 하더라도 호남 지역구 의원들 상당수가 국민의당에 있다 보니까 국민의당이 호남 기반이 단단하다 이런 인식을 갖고 있었잖아요.
예. 예. 네네.
근데 이제 이종구 의원님 호남 출신이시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사람들 이게 여의도 참새들 얘기예요.
예. 참새들.
강남을 떠나서 호남으로 지역구를 옮기시려고 그러나 이런 얘기까지들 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 아. 아, 그런 해석도.
네.
그게 뭐, 해석 중에 하나지 꼭 그랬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예.
예.
잘 이해가 안 가니까 그런 해석도 하는 거겠죠.
예, 다들 왜 그러실까 하면서 이제 나오는 해석들이 그런 게 있었어요.
예. 예. 대선 기간 중에 다른 세 당이 모여가지고 다른 후보를 지지하는 선언은 있을 수가 없죠.
자기 당 후보가 아닌 남의 당 후보를 지지한다.
안 일어나죠, 절대.
아니 그런 제안도 그런 아이디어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그렇군요. 약간 자기 그 본인만의 아젠다가 있나 본데, 그 저희가 이종구 의원과 직접 인터뷰해가지고 왜 그러셨는지 한번 물어보기로 하고.
<laughs> 네.
그런데 어쨌든, 어, 바른정당도 이제 다른 당들도 마찬가지지만 백서도 만들고 부족했던 점들도 보완하고 해야 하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바른정당의 마지막 선전은 사실은 하늘이 도왔지.
우리 스스로 잘한 것이라기보다는 <laughs> 네.
그 하늘이 도왔어요. 정말로 열두, 열두 척의 배가 떠나가 봄으로 해서. <laughs> 그것도 우연히, 그러니까 의도하지 않은 것이고 저쪽에서 의도했겠죠. 거꾸로 반대로. 피해를 주려고 했는데 그게 더, 덕이 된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딸 문제 같은 경우도 문득 기획한 게 아니잖아요.
기획한 게 아닌데 일종의 사고를 당한 건데 그 사고가 뭐 꼭 나쁘게 작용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게 전화위복이 됐고, 예. 그렇죠. 그게 이제 그 약, 그 약한 후보에 대한 그 동정심과 이렇게 연결되면서 부당함에 대한. 그러면서 실제 정의당에서도 그런 분석을 많이 하던데 이십 대 유권자 중에, 어, 남성 유권자 중에 경제정책은 뭐 진보적이지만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남성, 어느 연령대나 보수층은 있으니까요. 그 층이 애초에 정의당을 지지하다가 바른정당으로 많이 옮겨간 걸로 자기들은 이해하고 있다.
아, 우리가 또 정의당과 상당히 불편한 관계에 가야 되는 건 아니겠죠? <laughs>
그러니까 저는 궁금한 게 그런, 그러니까 자기 지지층을 여기 나오실 때부터 예전부터 얘기했지만 자기 지지층 분석이 잘 안 되고 있어서 자꾸 대구에 갔는데 유승민 후보 대구 가지 말고 서울에 오고 빨리 방송에 나오라고 여러 차례 얘기했잖아요. 그 유승민 후보한테 어필, 유승민 후보는 여기 지지층 수도권의 젊은 층한테 어필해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결국 아, 막판에 가서야
좀 했죠. 예.
그 막판에 가서 유승민 후보도 좀 깨달았나요?
아니, 제가 굉장히 강하게 밀어붙였어요. 제가 이제 일정 담당이었잖아요.
네. 근데 안 하셨다면서 그전에는.
일정을 계속 안 하는데 나중에는 아예 제가 그냥 세게 이렇게 해야 된다.
네.
어, 처음에는 그냥 건의 정도 하다가 나중에는 그냥 세게 얘기했어요. 대학가에 우리 지지층들이 바글바글 하는데 <laughs> 대학가 순례를 하자.
예, 예, 예.
예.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마지못해 그러기도 하고 워낙 후보가 이제 막판에는 바빠지니까 일일이 저랑 싸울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뭘 끌려갔어요?
예, 그냥 나중에 후보가 너무 바빠갖고는 뭐 경황이 하나도 없잖아요.
예. 자기가 어디인지도 모르고 막, <laughs> 여기가 대구 동성로인 줄 알고 대학로에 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뭐, 뭐 <laughs> 일정표 짜가지고 그냥 언론에 막 공개하고 하니까 이제 일종의 후보도 조금 어 약간의 반자의 정도.
<laughs> 음. 예, 처음에는 갸우뚱 했는데, 강남역에 처음 가고 나서 후보도 깨닫지 않았나요?
네. 후보도 아마 그때 봤을 거예요. 왜냐면 예, 처음인지는 모르겠는데 대구 동성로가 오히려 처음이었을 것 같아요.
처음으로? 예. 예.
대구 동성로를 여러 번 갔는데 선거 중에 처음 간 날, 왜냐하면 이거 우리 좀 창피한 얘기지만 기성정당들, 소위 이제 양쪽에 있는 민주당 또 그리고 자유한국당 이런 데는 뭐 사오십 년 전통도 있지만, 그리고 한 번 당원 가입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기를 쓰고 탈당을 확인하고 탈당계를 내고 그러지 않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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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하죠.
그래서 그냥 내놓은 입당 원서가 그냥 수십 년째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네.
그래서 당원 디비가 보면 사망자도 수두룩해요.
<laughs> 그럴 수 있죠.
<laughs> 이제 그게 이제 누적 당원 수가 뭐 이백만.
이민 간 사람도 많습니다.
이민 간 사람도 많고 심지어 그 사이에 당적을 또 다른 데로 옮겼는데 여기 탈당 정리가 안 되고 딴 데 가 있고 막 이런 이중 당적들도 많고 그래요.
<laughs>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이백만 당원이라고 하는 게 사실 뭐 실제 활동하는 당원은 뭐 십분의 일을 뭐 이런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런 어쨌든 간에 기성 정당들은 그래도 동원할 사람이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정당에 있었을 때, 그 정당에 있었을 때 이제 선거운동은 동원해요.
연락처가 있죠. 예.
언제 어디까지 몇 시에 나와라.
예.
뭐 태극, 그때 당시는 태극기 들고죠.
예.
지금은 이제 태극기 집회가 조금 이상하게 변질이 됐기 때문에 태극기 들고 나오시는 것 같지는 않은데, 모여라 하면은 이제 막 사람을 긁어 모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막 동원도 하고 막 차도 태워가고 막 이렇게 해서 하니까 어쨌든 유세장에 적어도 한 삼사백 명은 늘 서 있어요.
그 조직이 무서운 거죠, 그게. 예. 늘, 늘.
근데 여기 서 있는 사람이 저기 서 있기도 하지만 전국에 똑같이 사람들이 대부분 서 있지만 <laughs> 근데 그런 우리 동원 능력이 저희 당이 뭐 탄생한 지 백 일도 안 된 상태에서 선거 시작했잖아요.
예. <laughs> 없으니까. 예.
없죠. 그러니까 그냥 사실 유세를 할 때 지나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시고 후보는 마이크 들고 여세, 유세를 하고 굉장히 좀 황당한, 그리고 나름대로 <laughs> 네.
예. 예. 황량하죠. <laughs> 유세 차 앞이 황량합니다.
어, 네, 그런 유세를 하다가 그 동성로에 갔을 때 구름같이 막 사람이 몰려들고 젊은 애들이 와서 사진 찍자 그러고 사진 찍자는 바람에 밤 열두 시까지 거의 물도 못 드시고 서 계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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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대한테 어필한다는 걸 처음 알았군요, 그때.
그때 놀랬던 것 같아요.
예.
아, 뭐야.
음.
아, 우리가 열심히 모을 필요 없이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오는 그룹이 이 그룹들이구나.
예.
예.
그리고 서울에 와서도 강남역 앞에서도 크게,
강남역, 그다음에 대학가들이 그래서 한양대, 뭐, 여, 고대, 뭐, 어마어마했어요.
예. 거기서 후보들이 놀랬죠, 후보가 참.
아, 후보가 뭐, 마, 놀랬단 말은 안 하는데 분명히 놀랬을 거예요.
예. 그렇겠죠.
예.
보통 전통적으로 보수 지지층이라는 게 이제 연령대도 좀 높고 사회 경험도 많고 뭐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만 생각해오던 게 자유한국당의 패러다임이었고 보수 정치인들의 패러다임이었는데 새로운 보수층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젊은 보수가 정치에 관심, 젊은 보수가 있다고는 생각했죠.
네.
젊은데 보수가 없을 리가 없겠어요.
있죠.
물론 연세 드신 보수보다는 좀 숫자는 적어도 있기야 하겠지. 저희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그런 그 젊은 보수를 뵌 적도 없고, 그다음에 그런 젊은 보수는 대부분 소위 말하면 정치 행위에 개입을 안 한다라고 생각했어요.
많아요. 네.
그냥 현실에 무관하게 마음만 그러지 투표하러 잘 나오지도 않고.
음. 근데 그 젊은 보수들은 전통적인 보수하고도 굉장히 달라요.
근데 이번에는 보니까 직접 행동하시더라고요.
보수하고. 네. 그러니까 그 이념적 스펙트럼도 기존의 자유한국당이 이제 어필하던 포인트하고 다 다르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바른정당은 새로운 보수 지지층을 발견하고 공부하고 함께 가야 되는 상황이 됐다.
네.
그러니까 엉뚱한 데 가서 때리고 있었다. 제가 몇 번, 몇 달째 얘기했는데 유승민 후보 왜, 왜 안 나오는 겁니까? 끝까지. <laughs>
근데 사실은 어떻게
방송, 이제, 이제 선거 끝났으니까 한번 불러주세요.
또 얘기해 볼게요.
네. 여기.
보니까 또 선거 끝나고 또 언론 일절 안 만나시는 것 같은데 <laughs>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공식 석상에서야 거울 보지 않죠. 공식 석상에 계시는 것만 봤기 때문에
이번 대선을 거치면서 정치적 영향력이나 또는, 어, 뭐 말씀하신 대로 지분이나 가장 많이 추락한 정치인 중에 한 사람이 김무성 전 대표예요. 제가 보기에는.
많은 분들이 그렇게들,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바른정당 안에서도 그렇게 하고, 안에서도 그렇고. 예.
언론 기사나 그런 것도 그렇고.
자신의 계보는 또 다른 당에 가버렸고, 그 다른 당으로 간 것이 뭐 미래를 위한 투자가 되거나 발판이 되기도 힘들게 대중적으로도 공격받고 있고, 본인은 이 당에 남아있는데 이 당에는 또 대주주였었었지만 지금은 대주주라고 할 수 없잖아요. 혼자 남았으니까.
실질적으로는 그런 편이죠.
네. 그래서 굉장히 외, 왜소해졌다. 영향력과 지위가. 그렇게 판단이 되는데 맞죠?
이게 일반적인 저기 평가예요.
네. 그래서 일본에 가셨구나.
<laughs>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그 당대당 통합 얘기 이종구 의원이 주장하고 또 국민의당 내에서도 화답하는 사람 의원들 일부 있습니다. 그, 그 의원들끼리는 이런 얘기가 오갔다는 겁니까? 예전부터? 국민의당 일부 혹은 바른당 일부 내에서?
이종구 의원님 성격상 다른 당에 계신 분들하고 긴밀한 협의를 하고 그러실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본인 생각 아니신가 싶어요.
그 협의 없이 그냥 그런 말을 지금 할까요? 타이밍상?
어, 이제 뭐 보면은 원내대표 주승용 전 원내대표죠. 이제는 새 원내대표가 뽑혔으니까 주승용 원내대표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네. 없다고.
예. 그랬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종구 의원님이 아주 그냥 한 달 전부터 계속 하고 계시던 얘기죠. 심지어 뭐 국민의당, 바른정당, 거기다 심지어 자유한국당에 있는 비박들까지 합해서 한 백 인 지지선언.
그렇죠. 문재인 대통령 초반 며칠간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저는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아요. 솔직한 말씀으로.
예.
무서워요.
무서워요?
예.
왜요?
너무 잘해서. <laughs>
<laughs> 저거 가지, 다시 가져와야 되는데.
어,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어, 이게 뭔가 이러고 있어요.
<laughs> 아, 이렇게 잘하면 안 되는데.
어, 아니, 뭐, 잘하는 건 대한민국에서 좋은 일이니까, 뭐, 이게 나쁜 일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고, 상당히 지금 당황들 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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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하고 있어요.
예.
예.
어, 잘하네. 거기다 제가 놀랬던 건 뭐냐면, 아니, 뭐, 젊은 참모들 청와대 비서실을 젊은 사람들로 포진을 시키고, 오히려 총리나 이런 경우는 경륜과, 어, 경험이 많은 사람들, 연로하신 이런 분들로 하고, 이것도 굉장히 저는 좋게 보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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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비서실장보다 민정수석이 더 나이가, 많, 민정수석이 아니라 정무수석이 나이가 더 많고, 예.
정무수석이나, 예. 그런 건 좋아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젊은 참모들하고 커피를 테이크아웃 잔에 들고 청와대 경내를 산책하는 이런 거는 그대로 상당히 박수 받겠다.
예. 예.
그런 생각하면서.
저러면 안 되는데, 유승민 다음 기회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이런 건 어떻습니까? 겨우, 최근에 나온 질문 중에, 아니, 그, 그 뉴스 중에 청와대 거울방 얘기 나왔어요.
아, 전 너무 놀랐어요. 호러 영화에 보면은 거울방들 나오지 않아요? 완전히 뭐 제가 이게 공포 영화 같기도 하고 거울이 있으면 좀 무섭지 않나요?
저도 그게 뉴스가 좀 무서웠어요.
어, 좀, 아, 좀, 좀 약간의 그, 뭐랄까, 오싹한다 그럴까?
상상을 해보면. 그렇죠.
좀 오싹했어요. 아니, 그리고 왜 그러셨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저도 궁금한데 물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여쭤본 겁니다.
저도 몰라요.
가까이 계셨으니까.
아니, 뭐, 그분 방에 가본 적이 없으니까.
거울을 자주 들여다보셨나요? 평상시에도?
거울 보시는 거는 제가 뭐 잘 못, 그, 저야 뭐 이제 공식 석상에 나왔을 때만 보지.
아, 거울을, 거울을 다 본 다음에 나오셨나요?
예, 공참, 우리 박근혜 대통령한테 그렇게 바랬지만, 뭐, 도저히 볼 수 없는 장면들이었잖아요.
예.
예, 그런 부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 국민들이 그동안 소통에 목말라 있다가, 이 굉장히 단비 같은, 가뭄의 단비 같은 그런 좋은 면이 있어서, 그리고 저 정도는 뭐 문재인 후보도 할 줄 알았다. 나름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
저 정도 하지 않겠냐.
예.
근데 제가 놀랬던 거는 사실 그 북한의 미사일 실험 있고, 바로 엔에스씨 소집하고 그다음에 임종석 실장한테 대충 얘기를 들었는데도 김관진 실장이 직접 와서 더 자세하게 보고해라 하고 굉장히 강경한 대북 메시지를 내보내는 거 보고 놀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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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놀랍지 않았는데, 저는.
아, 그래요? 근데 왜냐하면 보수들은 계속 그동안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관에 대해서 온갖 얘기들을 많이 했잖아요.
예. 예. 그럼 뭐, 북한 미사일 쐈는데 잘해. 그건 잘했을 겁니까? <laughs> 대통령이 당연히 단어, 근데 그거는 오히려 보수가 만든 프레임에 보수 스스로 빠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 어, 의외
예.